제02화 장애인 전동보조기기 안전 빨간불. 국토교통부 보도 설치 및 관리 지침에 따르면 보도의 유효폭은 2.0m 이상으로 하고 부득이한 경우에는 1.5m 이상으로 확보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다. 하지만 예산 문제나 시설 기준을 맞추기 힘들다는 이유로 지침이 잘 지켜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또한 보도의 가로수, 전봇대, 불법적 재물 등으로 인해 전동 휠체어가 이용할 수 있는 유효폭이 확보되지 않은 경우가 많다. 3명 중 1명 차도 주행, 생명 위협. 이렇다 보니 상대적으로 도로의 상태가 좋은 차도로 주행하게 된다. 한국소비자원 전동보장구 이용실태조사 결과 37.3%가 차도를 이용하고 있는 것. 그럼 차도는 안전할까? 차도 주행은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 계속 일어난다. 지난 2019년 2월에는 전동 휠체어를 타고 차도로 어머니와 함께 가던 장애인이 택시에 치여 어머니가 사망하고 휠체어 이용자도 중상을 입는 사고가 발생했다. 어두운 밤에 택시가 전방을 미처 살피지 못해 일어난 참변으로 불편한 인도를 피해 차도로 운행하다가 사고가 났다. 같은 해 11월에는 차도로 주행하던 전동 휠체어 이용자가 교차로에서 1톤 포터에 치여 사망하기도 했다. 이처럼 차도로 운행할 경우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 계속 일어나지만 보도의 열악한 환경 때문에 차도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전동 휠체어 이용자들에 대한 대책은 마련되지 않고 있다. 안전교육 의무 NO 있으나 마나. 교통안전법 제23조의 3항에 따르면 국가 등은 어린이, 노인 및 장애인의 교통안전 체험을 위한 교육시설을 설치할 수 있다. 이 경우 해당 교육시설을 설치하고자 하는 교통행정기관의 장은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여야 한다. 고 명시되어 있다. 하지만 전동보조기기의 안전교육은 매뉴얼과 동영상으로 제공되어 있으나 실제 운행교육을 받지 않더라도 운행하는데 제한이 없다. 전동보조기기 안전사고 교육 필요 유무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필요하다, 매우 필요하다라는 응답이 60%에 이를 정도로 전동보조기기 이용자들은 안전교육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 전동보조기기 안전교육 및 조작 운행 방법 교육, 주기적인 안전교육 이수 시간 등을 통해 안전한 주행을 위한 준비가 필요하지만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안전교육에 대한 실질적인 방안이 없는 상황. 도로교통공단 본부 및 각 시도지부 안전교육부에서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나 의무가 아닌 신청 형식으로 받고 있고 온라인 신청도 불가능하다.
또한 전동보조기기를 이용할 때 운전자들은 안전모와 야광반 사판 부착과 비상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호루라기 등 안전장비를 갖추고 운행해야 하지만 강제적인 제도가 없기 때문에 대다수 운전자들이 지키고 있지 않다. 2015년 한국소비자원 전동보장구 이용실태조사에 따르면 운전자 51.9%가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았고 그 이유로 불편해서 사고 위험 인식 저하를 꼽았다. 교통사고 통계 부재, 보험 출시 실효성 없어. 전동보조기기 교통사고 통계조차 없는 상황으로 책임부처나 관련 부처는 확인되지 않으며 전동휠체어 보험 출시에도 실효성은 떨어진다. 2019년 출시된 보험 가입 상품은 전동휠체어의 경우 보장기간 1년인 42,000원의 보험료를 내면 사건당 2천만 원 한도, 총 한도는 3억 원이다. 하지만 보험 상품의 가입 기간이 정해져 있고 가입 인원도 제한되어 있어 아직도 보험 사각지대에 있다고 볼 수 있고 보험 상품으로 사고 후 금전적인 보장을 받는다 해도 전동보장구의 안전장치는 전무한 실정이기에 생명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다. 전동보조기기 이동 파란불 바뀌려면 한국장총은 전동보조기기 이동 안전을 위해서는 물리적 운행환경 개선, 보행자 인식 개선, 주행 의무교육소 전동보조기기, 사고 후 후속 조치 마련 등이 필요하다고 제언했다. 한국장총은 미비한 보행 환경은 도로교통법상 보행자인 전동보조기기가 인도 외 도로를 이용하게 해 안전사고를 더욱 높이고 있다면서 보도의 설치 기준을 준수해 유효폭을 확보하고 울퉁불퉁한 보도, 움푹 팬보도블록 등 보도상태에 대해 국가, 지자체, 도로 사업자가 협조해 예산을 확보하고 개선해야 할 것이라고 제언했다. 또한 전동보조기기 주행 의무교육과 관련해서는 보조기기 급여비를 지급하기 전 안전교육 및 조작 운행 방법 교육을 필수로 하고 주기적인 안전교육 이수 시간을 정하는 방법이 필요하다면서 전동보조기기 이용 시 안전장비를 필히 착용할 수 있도록 규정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또한 전동보조기기 이용자들을 위한 실효성 있는 보험 상품이 필요하다고 봤다. 한국장총은 현재 보험 상품은 가입 기간이 제한돼 있고 보험 상품의 가격이 높아 이용자들에게 부담을 줄 수 있다면서 적절한 보장 범위, 가격의 보험 상품 마련을 위해 이용자들과 보험사, 금융위의 논의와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제안했다.
아울러 전동보조기기 이용자들의 수는 늘어가고 사고의 빈도도 증가하는 추세지만 현재 전동보조기기 사고에 대한 통계와 대책 마련은 미비한 실정이라면서 경찰 도로교통공단 등에서 책임부서 관련 부처를 설립하고 전동보조기기 사고에 대한 통계를 수집하고 안전한 운행을 위한 정책을 마련하는 기초를 잡아야 한다고 강조했다.